2025년 8월 16일 비나테 파동 카운팅 테슬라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은 현재 A, B, C, D로 진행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여기까지가 A, B를 시작하고 있는 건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잘 모르겠는데 여기 찾아보니까 WXY 만들어져 있고요. 여기도 WXY A, B, C로 올렸고 그 다음에 여기는 A, B, C로 지금 내리고 있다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은 여기까지 진행했던 파동이 만약에 A파라면 여기가 A인지 여기가 A인지는 이제 파동 올라가면서 누르고 가면 이 둘 중에 하나가 A인데 만약에 여기가 A였으면 누르지 않고 그냥 올라가겠죠. 여기를 확인 안 하고 그냥 갈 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A였으면. 근데 여기가 A였으면 반드시 ABC나 WXY로 만들어서 파동을 만들고 눌리고 올라갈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파동 모멘텀이 진행된 걸로 봤을 때 A, B, C, D로 진행을 하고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파동이 마감되었을 일은 없죠. 왜냐하면 여기까지가 A였고 B였고 C였으면 여기가 0.5를 되돌렸다고 하더라도 현재 A파하고 B, C, D 만들고 E파를 올리기 위한 과정이기 때문에 여기서 마감되었다고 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연장이 된 거고요. 모멘텀은 지금 충분히 다시 상승을 할 수 있는 파동은 확보를 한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중 터미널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거를 다 치고 올려가지고 작은 파동은 여기서 마감하고 큰 파동은 여기서 마감을 했어요. 그러면 이 파동이 마감이 되었을 가능성이 있는데 왜 저점을 또 내렸을까? 그거는 아마도 A, B, C, D, A, B, C, D, E로 마감을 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진행된 파동이 X 파동. 자, 여기서 진행된 파동이 0.618을 되돌렸거든요. 그러면 이 파동은 마감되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럼 이 파동이 마감되었으면 A, B, C, W, X, Y 삼각형이 진행을 하고 파동 모멘텀이 확보가 되었다고 봅니다. 여기서 마감했을 수도 있고요. 여기 삼각형을 A, B, C, D, E로 여기서 마감했을 수도 있고 저점을 조금 더 낮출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그래봐야 얼마 안 낮출 겁니다. 지금 이제 D파가 W, X, Y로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모멘텀은 이제 거의 끝물, D파 끝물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복합조정에 삼각형이 나오면 더 이상 복합조정이 진행이 안 되니까요. 그렇게 본다면 현재 테슬라 파동은 A, B, C, D, E로 올린다. 그러면 불규칙을 일단 만들었기 때문에 A, B, C, D, E 해서 A파 연장은 더 이상 없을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여기가 A파였고 A, B, C, D, E로 진행하는 게 아니라면 A파 연장은 없을 거고요. 물론 그렇게 진행할 때 호비 삼각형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단지 지금 얘기 드리는 거는 A, B, C, D, E 불규칙으로 올렸기 때문에 A파 연장은 없다. 그러면 올라간 파동이 이제 E파가 올라가는 거니까 E파 내부에서 파동의 연장이 앞으로 계속 일어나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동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여기 고점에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추세선 이거를 돌파를 하고 눌림이 왔다가 올라가는 그런 파동으로 보는 게 별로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파동이 디테일을 모르면 이제 돌파했다가 눌림 왔다가 올라가는 걸로 보게 되는데, 디테일을 알면 여기가 A, B, C, D, E로 올라가는 파동이거나 아니면 A, B 다 마치고 C, D, E로 올라가는 파동이거나 그렇게 파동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파 내부 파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 파동은 단기적으로 여기 이 파가 진행 중이다. A, B, C, D, E 이 파 내부에서 다시 A, B, C, D, E로 이 파는 연장 플랫으로 진행했고 그 파동 중에서 A, B, C, D를 마치고 다시 이 파를 연장하는 파동을 진행하고 있는 걸로 봅니다. 그래서 중기적으로는 여기 있는 전고점을 돌파를 할 텐데 돌파할 때 여기 있는 터미널 두 개를 따로따로 마감을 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파동 진행했다가 마감하고 되돌림 왔다가 올라갈지 아니면은 이 파동 전고점을 현재 이 파동 마감하면서 뚫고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지 그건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일단 현재 파동이 계속 모아온 모멘텀은 아직 폭발하기 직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모멘텀이 조만간 폭발을 할 거다. 언제 폭발하느냐 그게 문제고, 현재 지금 테슬라는 기술적인 제약은 이제 거의 다 벗어난 상태, 그리고 FSD나 인공지능은 자가발전이 가능한 상태에 이미 와 있는 걸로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적어도 그걸 알고 있는 일론 머스크가 현재 그 정도의 여유를 보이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현재 테슬라의 상황은 예전에 그 네이버에서 광고를 한 적이 있는데 프랑스 왕 앙리 2세랑 결혼한 이태리 메디치 가문의 카트린 드 메디치가 결혼할 때 프랑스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태리 요리사를 프랑스로 데리고 옵니다. 그때 이제 뭐 힐도 가져오고 향수도 이제 프랑스에 전파가 되고 뭐 그런 식으로 많이 이제 했는데, 그 마상 창투 시합에서 프랑스 왕이 죽는 거를 미리 알고 카트린 드 메디치한테 알려준 사람이 그 유명한 노스트라다무스입니다. 노스트라다무스가 그걸 알려줘서 카트린 드 메디치가 그 뒤에 이 권력을 잡을 수 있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 아마도 제가 앞에서 보여드린 그로옥한테 그려달라 해가지고 받은 그 사진은 실제 카트린 드 메디치 사진이 아닐 겁니다. 궁중에 있던 화가들이 어련히 잘 알아서 그려줬겠습니까? 그래서 앙리 2세가 거의 쳐다보지도 않아서 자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카트린느가 노스트라다무스를 만난 이유는 어떻게 하면 자식을 가질 수 있냐. 왜냐하면 그 당시에 앙리 2세는 자기보다 20살 더 많은 디안 드 푸아티에라고 하는 여자랑 아주 정신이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카트린느 드 메디치가 노스트라다무스를 만나가지고 드라마 같은 반전을 일으킵니다. 근데 그 얘기를 하자면 너무 길어지니까 오늘은 그 얘기가 이제 초점이 아니니까 일단 뭐 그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고, 그때 이제 프랑스 궁중에 요리를 하려고 이태리에서 데리고 온 요리사들이 요리를 하려고 하니까 프랑스에는 깨끗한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 대신에 이태리는 좋은 물이 많은데 프랑스에는 물이 없으니까 물 대신에 과일의 즙을 짜가지고 요리를 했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프랑스 요리냐 이태리 요리냐의 차이를 만드는 계기가 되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제 프랑스 요리사들이 프랑스 궁에서 음식을 열심히 만들었죠. 그랬는데 프랑스 혁명이 나고 나니까 이 궁중 요리사들이 할 일이 없는 거죠. 그래서 샹젤리제 거리에 나가가지고 포장마차를 차립니다. 그게 이제 프랑스 요리가 귀족 버전에서 평민 버전으로 바뀌는 시작이라고 하는데, 그 포장마차도 이제 하는 것도 뭐 한두 번이고 포장마차에서 요리를 해봤자 얼마나 하겠습니까? 제대로 된 요리, 궁중에서 먹었던 요리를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식당을 열려고 하는데 그 당시에 프랑스에 있던 카페하고 비스트로 이런 식당 포맷은 노동조합, 상인조합인 길드가 있어가지고 식당을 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는 수 없이 관광객을 위한 건강식품점이라는 이름으로 Restauration, 건강을 회복하는 곳이다 해가지고 Restauration으로 프랑스어를 만들어서 루브르 박물관 앞에 레스토랑 1호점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도 레스토랑에서는 스프가 코스 메뉴로 나오는 게 그 이유가 초창기에 건강식품 개념으로, 피로회복 개념으로, 여행에 지친 여행객들의 건강을 회복하는 개념으로 만들었던 음식이기 때문에 레스토랑에 아직도 스프 코스 메뉴가 있는 겁니다. 카페나 비스트로에는 스프가 없다고 하는데 이제는 뭐 그런 거 없으니까 있겠죠. 지금 제가 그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현재 테슬라가 진행하고 있는 로보택시나 FSD나 또는 옵티머스 로봇 같은 경우에 현재 그 기술 격차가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의 큰 격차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당시 이태리 요리사들이 프랑스 와서 요리를 궁중에서 하던 요리사가 나와가지고 카페나 비스트로에 있는 애들하고 음식으로 시합을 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진입장벽을 만들어 놓고 허가를 안 해줬는데 지금 테슬라도 비슷한 상황이라는 겁니다. 기술에서 너무 앞서가 있는데 다른 회사들이 조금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 하면서 뒷다리를 잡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인데 그게 그 당시에 프랑스에서 레스토랑을 했던 것처럼 테슬라도 뭔가 비슷한데 다른 제도적인 돌파구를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기존의 법규로 똑같이 인공지능 로봇을 규제하거나 자율주행을 규제하거나 로보택시를 규제할 수 없다는 인식에 별도의 법과 제도가 만들어지지 않으면 기존에 있던 법과 제도로는 앞으로의 기술 발전을 컨트롤할 수 없기 때문에 별도의 특별법 같은 게 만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그런 물밑 작업을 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테슬라 파동은 얘가 지금 밀릴까 더 내려올까 여기서 마치고 또 밀릴란가 하는 걱정을 하는 그런 단계가 아니라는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얘가 만약에 올라가다가 여기서 마치고 내려오더라도 다시 올라갈 파동이 남아있다는 거. 그 점 참조하셔서 너무 조바심 내지 마시고 테슬라 파동을 여유있게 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에 공감이 가시면 공감 버튼 눌러주시고 질문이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펀더멘탈 관련된 목차 한번 살펴보시고 만약에 관심이 있으시면 화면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 있으니까 연결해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파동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여기 고점에서부터 이어져 내려오는 추세선 이거를 돌파를 하고 눌림이 왔다가 올라가는 그런 파동으로 보는 게 별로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그런데 이 파동이 디테일을 모르면 이제 돌파했다가 눌림 왔다가 올라가는 걸로 보게 되는데, 디테일을 알면 여기가 A, B, C, D, E로 올라가는 파동이거나 지우고 A, B, C, D, E로 올라가는 파동이거나 아니면 A, B 다 마치고 C, D, E로 올라가는 파동이거나 그렇게 파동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내부 파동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